네, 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 사활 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돌을 살려야 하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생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만한 곳, 그쵸? 일단 1감으로 떠오르는 곳은 약간 갈라서 뭔가 집을 분리하는 느낌, 그리고 약점을 그냥 잇는 느낌, 그리고 백돌을 약간 제압하는 느낌. 자, 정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자, 백돌이 이 환격을 약간 노리는 요수가 찝찝스인데, 자, 이때 먹여치는 것이 아주 정답 묘수였습니다. 자, 따내면 그렇죠. 우리가 되려 다시 환격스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자, 따내도 그렇죠. 바로 따낼 수 있겠죠. 백돌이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뭔가 이렇게 단수를 먼저 치는 건 이었을 때 그렇죠. 뭐가 성립이 안 돼요. 자, 근데 사실 이건 안 하고 싶은데 정답 같은 느낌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왜 안 되죠? 자, 사실 이건 안 하고 싶은데 정답 같은 느낌이 좀 있으니까 해볼게요. 단수 치고, 그쵸, 이때 바로 안 돼요. 이런 거 항상 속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마찬가지로 우리 생도 여러분들 흑돌을 살려야 하는 문제인데, 자, 우리 생도 여러분들 요거는 사실은 의심될 곳이 많이 없어야 돼요. 그냥 걔가 보여야 됩니다. 정답은 어디죠? 그렇죠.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자, 백돌이 두 점 맛있게 먹으면 그쵸? 그냥 살릴 수 있고요. 자, 그러니까 백돌의 입장에서는 다 죽이고 싶겠죠. 이때 백을 따내면 그쵸? 백이 들어오더라도 우리는 다른 데도 됩니다. 왜? 어차피 여기를 못 들어오니까요. 그러면 단수를 안 쳐도 이미 흑은 살아있다는 뜻이겠죠. 자, 생도 여러분들 요런 사활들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활 테스트 끝!